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은 김채리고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영상의학과에서 조교수로 근무하고 있고 제 세부 전공은 흉부와 심장입니다. 학생 시절에 처음 영상의학을 접했는데요. 그 영상의학과 교수님들이 판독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진료가 이루어지고 또 어떤 방향으로 진료가 결정되었던 사람도 판독에 따라서 또 이렇게 진단과 치료가 많이 바뀌는 것을 보고 굉장히 어, 흥미를 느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단 그 코비드 자체가 폐렴이기 때문에 당시에 어떻게 진단을 하고 어떻게 환자를 대처해야 하는지 이제 처음에 잘 몰랐을 때 응급실이나 선별진료소에서 엑스레이를 많이 촬영을 했었는데 사명감이랄까 이런 걸 가지고 저희 병원에서 촬영하는 모든 엑스레이를 제가 다 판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판독을 해서 드리고 이제 혹시라도 제가 뭐 영상을 보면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 바로 알려서 대처를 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요. 그것이 가장 어, 보람이 되고 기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정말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사는 곳은 서울이고 직장이 안산이어서 굉장히 출퇴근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때가 많은데 함께 출퇴근을 하면서 좀 졸음 같은 것도 많이 달래주고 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면서 즐겁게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남편이 또 선배 어, 교수로서 여러 가지 이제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을 때 조언을 구하면 또 적절하게 답을 해줘서 제가 적응하는 데나 직장 생활 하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안과교실에서 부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엄명섭입니다. 저는 안과 분야에서 세부 전공으로 백내장 수술과 각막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만나게 된 거는 저는 이제 예과 일 학년 일 학기를 하고 군대를 갔다 왔는데 군대 갔다 와서 후배로 의과대학 학생 때 만났습니다. 그래서 학생 때 연애를 하고 아내가 이제 졸업할 때 결혼을 하게 되었고, 병원에서 같이 근무하면서 장점은 일단 출근을 하게 되면 각자 바빠서 퇴근할 때까지 만나지는 못하지만 중간에 과제 신청이라든지 연구 같은 걸 할 때 서로 도와주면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수학, 물리, 광학 이쪽에 관심이 많고 좋아하는데 이제 눈은 사람의 몸에서 광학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잘하는 분야를 적용할 수 있어서 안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거의 이제 여가 시간은 가족과 함께 보내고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기도 했고, 그리고 한강에 텐트를 치고 놀거나 어, 최근에는 국내 여행을 이제 조금씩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어떤
네, 이쁘게 느꼈습니다. 그, 어, 일단은 평소에 커플룩을 거의 잘 안 했었는데 커플룩을 입어서 기분이 좋았고, 어, 두 번째는 둘 다 흰색으로 입어서 다시 예전에 웨딩 촬영하는 느낌이 나서 서로 예쁘고 좋았습니다.